정말입니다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삼십 킬로그램이나 빼셨을까요?
와, 어머, 대박 사건이. 네. 아니, 왜 우리 보면 알잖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겠구나 하고 짐작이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너무 정말 단단한 훈남이라 어디 살이
어. 훈남이잖아. 그래. 상상이 안 돼.
와.
붙었을까 상상이 안 됩니다.
믿기지 않으시죠?
네.
네.
자, 그래서요. 저희가 김정국 선생님의 실제 과거 모습을 준비를 했습니다.
그래요?
자, 일단 나오시죠.
예.
너무 궁금합니다.
아유, 너무너무 잘생겼는데 이게
야,
<laughs>
웬일이야.
이 지금 판넬에 우리 선생님의 예전 모습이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.
그 김, 네.
아, 보고 싶어.
와. 지금의 삼십 킬로그램이 더 나가던 시절의 과거 모습입니다.
네,
삼십 킬로그램?
네.
키 그대로 실물 크기로 준비했습니다.
네.
과연 김정국 선생님의 과거 모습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과연 김정국 선생님의 다리. 아, 일단 발 모양은 비슷해요.
아,
자, 볼게요.
아 약간 옆으로 쓰신 모습인가 봐요, 이게.
네, 맞아요.
옆으로 섰나 봐요.
예.
어.
아, 그래서 폭이 이랬군요.
자, 갑니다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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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우! 와우!
아,
와우!
아니, 잠깐만. 진짜예요?
갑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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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우!
아니, 잠깐만. 진짜예요?
네, 진짜예요.
잠깐만, 옆으로 한 번만 돌아봐 주실래요?
아, 이거.
저희 똑같은 분인지 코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아, 이거, 이거 그래픽으로 한 거 아니에요? 배가? 어머.
어머.
비슷합니까?
어머.
와.
네.
이거 뭐지?
똑같나요?
아니, 지금 잠깐만.
아니, 다른 것 같은데? 얼굴도 너무 잘생겨지셨는데?
아니, 이분은 아니신데 형님 아니시고요? 어머, 어머.
아, 근데 모르겠어.
어머.
같은 분 맞아요?
모르겠어. 어.
네, 맞습니다.
아니,
다른 사람 같아.
아니, 얼굴도 다 완전 달라져서요.
그니까.
아니, 너무, 지금 대체 이 사진이 언제 떼신 거예요? 몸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셨을 때예요?
어, 예, 이게 칠 년 전 모습이고요. 그때 당시 몸무게가 제가 백십 킬로그램이 나갔었거든요.
칠 년 전.
그래서 현재 삼십 킬로그램 감량을 해서 팔십 킬로그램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아.
네, 네.
아니, 그러면 선생님 죄송하지만 실례가 아니라면 가운을 한번 벗어보시고 셔츠만 입은 채로 한번 비교를
네.
이제는 뭐 없죠.
해보면 또 배가 없으세요?
와.
어머.
와, 어머, 어머.
야.
그건 근육인가요, 살인가요, 김한석 씨?
어,
어?
야, 아니, 배가
근육이에요.
근육이에요?
없으세요.
단단해요?
정말 이제 한 이 년여에 걸쳐 가지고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었거든요.